오늘 차량할 소개해드릴 차는 GLE 사백 디 쿠페, 쿠페 모델입니다. 이천이십일 년식 사월 모델, 키로수는 만 구천팔백 킬로미터 정도 튀었습니다. 신차 가격은 일억 이천팔백만 원 정도 하는데 지금 십이월 달부터 가격이 쭉쭉쭉 빠져서 너무 억울하긴 하지만 지금 어, 구천삼백팔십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와, 가격이 한 일 년 사이에 어, 한 삼천사백오십만 원 정도 빠진 금액입니다. 어쩔 수 없군요. <laughs> 자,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입니다. 아, 색깔은 어, 먼 데서 보니까 아, 검은색으로 보이긴 하지만 요 보시면 남색에 가까운 색깔입니다. 아, GLE 사백 디 쿠페는 <laughs> 뒤통수를 잘 안 보여요.
네.
GLE 사백 디 쿠페는 이 상남자 스노, 스노운 차량이기도 하죠. 보시면 아, 좋습니다. 원래 GLE 사오공 모델, 어, 쿠페 모델은 조금 이제 줄인 모델이죠. 자, 보십시오. 타이어는 이칠오에 오공에 이십 인치 타이어, 미쉐린 타이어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이 전체적으로 어, 타이어도 트레드 많이 남아있죠. 전체적으로 싹 한번 찍어주십시오. 역시 쿠페답게 그냥 뒤에가 멋있기도 하죠. 후방 탁 카메라면 싹, 어이, 어, 이게 열리는구나. 아하. 아, 이게 경쟁차대로 말하자면 요거 아우디 큐 팔, 비엠더블유의 에스 식스, 예, 그 독일 삼 사 중에 경쟁 모델입니다. 그리고 그 세대 중에 출력은 이 차주가 최고 출력은 없어요. 삼백삼십 마력. 다른 차량은 한 이백오십 마력 정도 되는데, 어, 벤츠가 출력이 좋군요. 보니까. 어, 닫아볼까요? 싹 돌아봐 주십시오. 자, 이 차는 일 인 차주고 보험 이력도 무입니다. 무. 어, 사이드 스텝 장착되어 있고, 사이드 스텝은 진짜 이게 원래 차량 출고 당시 나오는 차량이긴 한데 정말 있는 듯 없는 듯 합니다. 이게. 가보시죠. 옆에, 옆에, 아, 여기, 여기, 여기 나온다. 보시면 자, 잘 되어 있죠. 키로수 한번 봐주십시오. 키로수. 키로수 만 구천사백이십오 킬로미터입니다. 자, 옆에 한번 탁, 아, 뒤에도, 뒤에도 봐드리겠습니다. 똥급 차저 중에 그 쿠페 형식으로 주는 그 뒷 legroom이 최고 넓습니다. 아유, 좋네요. 옆에 한, 옆에 한번 타시죠. 옆에. 자, 이 차가 압축 도어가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볼까요? 예? 압축 도어가 있는지.
이 차는 앞쪽 도어가 없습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앞쪽 도어가 없네. 자, 담아주십시오. 아, 이게 벤츠에 이 참 이게 먼저면 계기판 보시면 참 멋스럽게 딱 되어 있네요. 멋스럽게 딱 되어 있네요. 이건 저희 그 직장 동료분의 핸드폰 초기 화면하고 동일합니다. 이거 여기서 나왔구나 이분이. 자, 시동 버튼을 켜보겠습니다.
카드가 없습니다.
아, 소리 매끄럽네요.
카드를 넣어주세요.
소리 매끄럽고, 계기판은 풀, 어, 풀창으로 되어 있고 요즘 잘 나와 있습니다. 후방을 딱 해보시면 어, 자, 이 백미러를 해야
안전운전하세요. 지피에스가 연결되었습니다. 녹화를 시작합니다. 운행 녹화 모드입니다.
around view 되어 있고 후방 카메라 잘 되어 있고 잘 되어 있네요. 맞죠? 앞에도, 아, 앞에 이렇게 하면 앞에도 나오고 뒤에 뒤에 나오고, 이게 뒤로 하면 핸들 표시, 자, 조향 표시도 다 나와 있게 되어 있고 좋네요. 그리고 여기 터치패드도 아, 좀 좋습니다. 이것도 옛날에는 여기에 뭐 되어 있었는데 요즘은 요렇게 안 되어 있고 이렇게 있고, 어, 에어댐이 달려 있습니다. 이 지엘이 사백 디의 장점은, 자, 보십시오. 이게 지금 싹 내려가죠. 내려갑니다. 내려가고 있습니다. 여기서 한번 볼까요? 여기서 와, 이게 H, 에이치유디, H <laughs> 헤드업, 헤드업, 아, 헤드업이 보시면 키로수하고 좌측에 그 알피엠하고 오른쪽에 저 차간 거리, 이게 반젤 주행도 잘 되는 모델이긴 하네요. 한번 봅시다. 보고 여기 뒤에 파노라마 선루프를 한번 열어볼까요? 아, 예, 좋습니다. 간단하게 요 설명드리자면, 자, 설명 한번 드려볼까요? 자, 이 차량은 평균 연비가 한 십, 십 킬로미터, 십 킬로미터, 십일 킬로미터 연비 좋습니다. 출력은 삼백삼십 마력 그랬고 토크는 칠십일 토크니까 힘은 좋습니다. 제가 옛날 저 큐 세븐 사 점 이 콰트로를 타봤는데 요 차 타보니까 거의 뭐 탱크 수준, 탱크 수준. 예. 그리고 한번 볼까요? 어, 이것도 사륜 방식이고 타이어는 이칠오에 사오이 D 타이어가 이제 이십 인치 되어 있나봐요. 요거는 육 기통의 삼천 씨씨 모델입니다. 그리고 자, 뭐 설명은 뭐 이제 다른 유튜브에서 설명 많이 했으니까 뭐 우리 간단하게 막 달려볼까? 예. 자, 밀어놓고, 네. 자, 알피엠 한번 올려봅시다. 출력이 와, 어우, 이게 십구 년씩 넘어서면서 이천이십일 년부터 요 계기판이 엄청나게 향상되어 있는 것 같아요. 잘 되어 있습니다. 여기 계기판 핸들 리모컨도 잘 되어 있고, 헉, 이거 뭐, 이거 뭐야, 이거 뭐 눌렀더니 뭐 이게 희한하게 되네. 아, 여기 오, 오, 이거 뭐 더 누르면 이 내비도 작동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게 뭐 맞네. 한번 더 눌러볼까요? 자, 요 차량은 단 두 대째 판매하고 있는데, 이 차는 너무, 자, 십, 이 차를 제가 십일월 달에 샀는데, 십이월 달에, 십일월 달에 샀습니다. 한참 제가 이 차 조 비싸게 팔 때 사갖고 지금 구천삼백팔십에 판매하고 있으니까 이 손해가 무지막지하긴 하지만 판매를 해야겠죠. 한번 달려보겠습니다. 길어놨습니다. 거의 뭐, 어우, 이게 뭐 삼백삼십 마일에서 살짝만, 오우, 죽입니다, 죽입니다. 여기는 간만 자동차 매매단지입니다. 자, 오른쪽. 아까 우리 지금 촬영하신 분은 아까 그, 그 핑크하고 보라색을 <laughs> 그 경계선을 잘 모르시긴 한데, 자, 솔직하게 말씀드릴까요? 잠깐만 한데 그 색깔은 보라색이 맞습니다.
보라색.
보라색 맞습니다.
아, 이유는요?
네, 이유는 자, 산업재니까 나왔습니다. 산업재가 나와서 색깔에 저 정확하게 받으면 그 눈으로 봤을 때는 그 ambient가 그 에스엠 식스 맞죠?
네. 네, 맞습니다.
Ambient 그 무드등은 보기에는 정말 핑크가 맞긴 한데 그 메인 창에서 설정창에서 보면 그 색깔은 보라색으로 표기가 되니 확실합니다.
네. 아, 표기가 보라로 돼 있네요.
예, 보라, 보라로 돼 있어요. 그 빨간색이 있는데 그 빨간색 이제 틀어보니까 그 빨간색은 진짜 빨간색이고, 예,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렇죠. 새빨강.
보는 관점이 조금 다르긴 한데 그 빨갱이가 조금 타져 있긴 타져 있었어요.
그럼 지금 제가 색맹이란 말씀이신가요?
아, 색맹은 아니고. 자, 한번 달려보겠습니다. 오, 달려봅니다. 오, 출력 좋습니다. 뭐 어떻게, 뭐 어떻게 또 설명 어떻게 더 드릴지 잘 모르겠지만, 어하하하. 요즘 경기가 엄청 어렵습니다. 제가 십일월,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달까지는 이 차가 한 열여덟 대 막 그 정도 판매하고 그랬는데, 십이월 달, 와, 쉽지 않네요. 저도 이거 뭐 중고차 삼 년째 하고 있는데 정말 너무 어려운 시기를 넘어서고 있습니다. 근데 어쩌겠습니까? 이제 어, 가격이 급격히 떨어지는 이 지엘이 사백 디를 제가 이제 정확하게 얘기하면 어, 구천칠백팔십에 갖고 온 거 맞죠?
네, 맞습니다.
구천칠백팔십에 갖고 와서 소매 금액이 이제 일억 팔천 정도 나왔었는데 지금 구천삼백팔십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아우, 차 부드럽네요. 차 부드럽습니다. 정말 이 차는 너무 좋은 차인 것 같아요. 이 안에도 보면 어, 잘 돼 있고, 이 차는 이제 에어템이 엄청 잘 돼 있는 걸로 이제 유튜브에 보면 잘 돼 있습니다. 여기 설정창에서 여러분 눌러볼까? 이걸로 눌러? 아하, 이거 민감하네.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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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뭐 이게 쉽지 않네요. 이게 세상이 쉽지 않아. 홈 버튼을 가서, 홈 버튼을 가서, 오, 요 디자인, 오, 종류, 이게 활용하면 엄청나게 좋죠. 아, 화면창에서도 헤드업이 되어 있긴 한데 또 여기 목적지를 이동하면 여기서도 내비가 가능하죠. 대충 찍어 볼게요. 이것도, 이것도 터치가 됩니다. 이게 터치가 됩니다. 터치를 대충 찍어서 제가 위치를 한번 찍어 볼게요. 여기 갈 거야. 여기 목적지, 여기 대형 운전면허증. 오, 좋다. 아이고. 자, 이렇게 설정해 볼게요. 설정. 자, 그래도 오, 이거 보세요, 이거.
경로를 탐색 중입니다. 유료도로가 포함된 경로입니다.
오, 이게 진짜 요즘 뭐죠, 아이나, 아이나비 블랙박스처럼 지금 현장 사진을 다 보여주면서 깜빡이 깜 좌회전 우회전이 다 설정이 되는 것 같아요.
약 구십 미터 전방 신호등에서 휴대전화가 보입니다. 좌회전입니다.
어, 여기도 오, 잘 되어 있네요. 아, 전에도 되게 한번 확인해 봤는데 이게 와, 벤츠에 이, 아, 이 옵션이 있다니 참 좋네요. <gasps> 이거 여기 가보면 이거 좌회전하면 좌회전하면 되고 여기 신설로 되어 있고, 한번 따라가 볼게요. 여기 따라가 보면 어, 이제 대여 운전, 우와, 이거, 이거 좌회전하는 거, 좌회전하라고 하네.
좌회전입니다.
어, 이제 직진하려 했는데 죄송합니다. 이 좌회전 해볼게요. 와, 저 뒤통수 찍지 마세요.
약 구백 미터 동안 직진입니다.
자, 앞으로 이 살도 좀 뺄 거고.
뒤태가 미남이신데요.
아, 뒤태요.
네.
예, 저도 이제 유튜브를 이제 연습 삼아 찍고 있고 지금 찍고 있는 중인데, 아, 제가 저 동영상을 보니까 어, 이게 뒤에가 좀 엔지더라고요. 예.
목표 키로수가 몇 킬로시죠?
아, 일단 이천이십삼 년도에는 일 개월에 일 킬로그램를 빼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다 작년에 담배 또 끊는다고 했는데 이거 뭐 이런 건 이제 약속 안 하기로 했는데 일단 약속을 해봐야죠.
어,
이천이십삼 년도에는 어, 몇 가지 이제 그 이제 새해 목표를 좀 해놨습니다. 일 개월 일 킬로그램, 일 개월에 책 한 권 읽기, 그리고
음, 어, 어,
한 몇 가지 이제 여기 적어놨는데 잠깐만요. 차 설명하는 게 아니고 이게 <laughs> 차 설명하는 게 아니고 이게 뭐 있더라. 적어놓은 게 있습니다. 아, 여기 있어요. 아, 해놨네요. 네. 유트브 최소 일주일에 한 개씩 또는 이 주에 한 개. 한 달에 일 킬로그램 빼고, 치과에, 아, 치과에 자꾸 간다는, 간다는 게 이게 참 치과도 안 가고, 또 시력 교정 수술하기로 작년에 하기로 했는데 그것도 안 하기로. 어, 내년에는 꼭 이 다섯 가지를 꼭 실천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차에 대해서 참 쉽지 않네요. 쉽지 않아. 예. 중고차 시장은 어떻게 생각하고 계시, 어떻게 생각하고 계십니까? <laughs> 어떻게, 아, 말만 해보시죠, 말만 해보시죠. 저도 뭐 이제 할 말 듣겠네. 자, 이게 팀장님은 그, 이 지금 중고차 시장 어떻게 생각하고 계십니까?
네, 요즘 좀 힘들죠.
목소리 좀 크게 해야죠. 들리지, 들리지 않겠습니까? 어떻게 힘듭니까?
약 일 킬로미터 전방 시속 오십 킬로미터 속도 제한
어, 매입 서로 매입도 힘들고
예.
구역입니다.
경기가 경기를 좀 타는데
안전운전하십시오.
예.
요즘에는 잘 조심해서 서로 잘
약 이백 미터 전방 신호
아, 예, 맞죠.
사와야
요즘
위반 도로
되고.
뭐, 그, 매입하면 손해보기 바쁘네요.
방면 사거리 방면 우회전입니다.
맞죠?
네, 요즘 뭐 손해 안 보려고 요즘 사오는데 좀,
우회전입니다.
아, 맞죠. 저도 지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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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죠.
예, 사도 뭐 손해 볼까 말까 맨날 걱정하는데 그러면 안 되는데 그러고 있죠.
쉽지 않습니다. 요즘 중고차 시장이 너무 어려워서 이게 매일, 뭐 지금 다른데 좀 큰 연평균, 그, 월 평균 오십 대 이상 판매하는 업체들은 지금 매입을 안 하고 계신답니다. 이게 지금 매입해서, 매입하는 족, 매입하는 순간 다 이제 손해보고 판매한다고 하니까, 이 지금 또 근데 사실은 위기가 길 수도 있죠, 맞죠?
음, 맞죠.
예, 쉽지 않습니다. 뭐 차 설명을 이제 뭐, 와, 바드로빠 이게 잘 돌아가네요. 손잡이도 있고 여기 뭐, 아이고, 좌회전입니다, 좌회전. 예. 다음에 또 유트브 뜨면 또 향상된 생각을 향상돼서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약 백 미터 전방 북한로로 우회전입니다.
진짜 지금 몇 번째 찍고 있죠?
십오 분 찍었습니다.
아, 이거 십오 분 쉽지 않네. 뒤동선 이거 안 찍고 있는 거 맞죠?
그림자 때문에 안 보입니다.
아, 그래, 다행이네, 다행. 예. 아, 역시 이게 지금 요철을 건너가고 있는데, 아, 역시 쇼바 있는 차량은 정말 스무스하게 넘어가고 있죠. 저도 이 이제 그 지엘이 사백 디 유튜브를 지금 찍기 전에 어, 동영상을 몇 개 봤는데, 제가 지금 찍는 순간 머리가 하얘져서 아무 생각이 안 납니다. 아무 생각이 안 나.
GLE 사백 디, 어, 정말 뭐 매력적인 차입니다. 정말 남자들이 다들 한 번씩 타보고 싶어하는 차량이고, 쿠페라서 뒷자리가 조금 이제 그 천장이 좀 작다는 게 단점 빼고는 이제 멋스러움이 다 갇혀 있는 차량이죠. 어, 저도 중고 자동차를 하고 있으면서도 아, 이 차가 안 팔리면 내가 탈까? 잠시 잠깐 생각해 봤지만 저한테는 아직 넘사벽인 것 같습니다. 아, 역시 벤츠는 이게, 이게 around view하고 이 장치가 너무 잘 되어 있는 것 같아요. 독일 삼 사 그 국내 차량을 통틀어서 진짜 이 around view 기능은 정말 탁월합니다. 정말 탁월합니다. 예. 요 나머지 옵션 같은 거는 다른 유튜브를 참고하시고, <laughs> 일단 최고 전국 최저가입니다. 전국 최저가 구천삼백팔십만 원, 따로 차가 없습니다. 아, 그리고 이런 차주고 그 보험 이력 없습니다. 구천삼백팔십만 원이 저한테 이 차가 최고의 메리트를 다가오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생활감도 거의 없습니다. 이 보시면 거의 없어요. 어, 이거 없고, 그 엔, 엔카 지난 차량이고, 엔카의 가격을 참고하시면 되고, 우리 제가 중고차를 꼭 매일 하다 보면 자, 요 항상 쳐다봅니다. 자대 선글라스가 한 다섯 개 이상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 선글라스가 이게 주인을 못 찾아서 제가 주인이 내린 것 같습니다. 자, 이거 내려볼까요? 아, 참 멋지죠? 멋지네요. 네. 자, 이거 유튜브를 찍고 있는데 혹시나 이 유튜브를 보시고 그 보완될 사항이나 뭐 제가 참고될 사항이 있으면 언제든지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참고해서 다음 그 차량이나 유튜브 촬영할 때는 참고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도성모터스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중고차 바보 열심히 하겠습니다.